안녕하세요. 세월의 향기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책을 펼친 게 언제셨나요? 혹은 어떤 글을 읽고 마음이 따뜻해졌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우리 인생에서 조용히 그러나 가장 깊은 울림을 주는 친구, 책과 글 그리고 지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명언 일. 마르쿠스 툴리우스 키케로. 책 없는 방은 영혼 없는 육체와 같다. 키케로. 책은 단순한 종이 뭉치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을 열고 세상을 보는 시선을 넓혀주는 조용한 선생님이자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벗이 줄고 세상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럴 때 책은 언제나 내 곁에서 말을 걸어줍니다. 명언 이. 공자. 배우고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공자. 배움은 젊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책 한 줄, 짧은 글귀 하나가 우리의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또 다른 세계로 이끌어 줍니다. 어제는 몰랐던 것을 오늘 알게 되는 것. 그 기쁨은 어떤 선물보다 값진 것이 아닐까요? 명언 삼. 헬렌 켈러. 지식은 사랑이며 빛이며 비전이다. 헬렌 켈러. 지식은 단지 머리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더 넓게 보고 더 깊게 느끼고 더 따뜻하게 살아가기 위한 길입니다. 사람을 이해하는 법, 자신을 다독이는 법, 삶을 돌아보는 지혜. 그 모든 답이 책 속에 숨어 있기도 하죠. 명언 사. 버지니아 울프. 책은 언제나 당신이 준비되었을 때 그 의미를 드러낸다. 버지니아 울프. 같은 책이라도 이십 대 읽을 때와 육십 대 읽을 때가 다릅니다. 책은 우리 삶의 시기에 따라 다른 위로를 주고 다른 통찰을 건넵니다. 그러니 너무 늦었다고 생각 마세요. 이제야 비로소 그 책을 제대로 만날 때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의 마지막 페이지에 따뜻한 한 줄의 글을 담아보세요. 책은 말을 아끼고 대신 마음을 건네줍니다. 그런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지식은 쌓는 만큼 빛이 되어 여러분의 하루를 밝혀줄 것입니다. 오늘도 한쪽의 지혜가 당신의 마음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세월의 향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삶을 가만히 밝혀줄 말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